예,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국방고시 학원으로서 예, 등록되어 있는 학원이고, 또 십삼 년 이상 제가 과정을 운영했기 때문에 역사와 전통이 예, 빛나는 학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국방학원의 우수성은 예, 가장 우수한 대대장 합격생, 예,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대대장이 예, 초빙해서, 초빙해서 강사로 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저는 십삼 년 정도 복귀를 하고 예, 강의도 하고 시험을 출제했기 때문에 모든 문제 유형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예, 유형에 맞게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시험 보고 훈련할 수 있도록 다 지도를 하고 있고, 현직 대대장도 예, 시험도 출제하고 강의도 하고 토요일 과정, 일요일 과정 이렇게 두 개 과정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두 개 학원을 다니면서 강의 듣고 시험 보는 듯한 그런 예, 효과성이 있다. 효과성이 있다. 그래서 교수진 이 명이, 요 교수진 이 명이 전 과목 강의하고 종합 모의고사 출제해서 여러분들에게 서비스를 한다는 거예요. 서비스를. 그러니까 제 국방학원은 체계화되어 있다. 예, 그리고 특히 카톡방이라든가 예, 밴드라든가 이런 데 상담, 멘토 역할과 시험 출제해서 매일 시험 풀어보게 하는 그런 게 체계화되어 있습니다. 강의도 이제 실제 동영상 빔 프로젝터 활용해서 하는 것과 칠판이라든가 전자펜을 활용해서 하는 그런 방법이 여러 가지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또 한편 장학금 제도를 신설했어요. 장학금 제도. 자, 이 장학금 제도를 활용하면은 본인 부담 없어요. 본인 부담이 없이 공부할 수 있다. 예, 직보반 가면은 백오십만 원까지 여러분들 교육비가 지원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지원받을 수가 있고, 또 학원에서 장학금을 주면은 본인이 추가적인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자세한 사항은 예, 전화로 예, 상담 문의하시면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평정이라든가 군성연수, 표창, 한국사 등 이런 것들 좀 예, 어느 정도 여건이 되면은 좋겠죠. 근데 최근에 소령 진급하자마자 와서 시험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웬만하면 가서 더 현직에서 근무하라고 하는데 본인이 굳이 하겠다면 하라고 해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평정이 좋아요. 뭐가 좋아? 바로 진급했기 때문에 평정이 좋다고, 평정이.
평정하고 현역 복무 실적이 육십 점이잖아요. 육십 점. 그리고 시험이 사십 점이기 때문에 이 평정이 좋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더 유리하다고 봐요. 오히려 저는. 왜냐? 근속연수가 십 년 차이 난다고 봐요. 십 년 차이. 이십 년 한 사람하고 십 년 이제 막 넘은 사람하고 한다고 봐요. 근데 십 년은 아니고 보통 한 십오 년이 많더라고 보니까. 그러면 십 년 차이 난다고 가정했을 때 일 점 오 점이에요. 일 점 오 점. 일 점 오 점. 그러면 이거 시험 문제 세 문제야. 세 문제. 한 문제 영 점 오 점이니까, 예? 팔십 문항에서. 그러면 젊은 장교가 세 문제 더 맞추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그리고 평정이 좋기 때문에 거기서 커버가 되고 심의에서 깎이는 점수가 없고 심의 점수가 십 점이잖아요. 심의 점수가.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한 번에 합격하더라고 보니까. 열정을 가지고 하니까. 예. 그래서 어 뭐 근속연수가 높은 사람, 열심히 한 사람을 다 합격시킨다라고 해가지고 한참 떠들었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예, 그래서 저희들은 또 추가적으로 특징적이 있는 게 반기에 이 모의고사를 삼십일 회를 봐요. 본고사 똑같이 문제를 만들어 가지고, 예, 반기에 삼십일 회 모의고사. 이게 이제 다른 학원은 칠 회 보고 팔 회 봐요. 반기에 칠 회 보고 팔 회 봐가지고 이게 마스터가 되겠어요? 전쟁을 할 때는 전쟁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것도 실전과 똑같은 훈련을 해야 돼. 실전과 똑같은 훈련을. 모의고사 문제가 엉터리면 안 돼. 그래서 본고사 복귀한 것도 제가, 예, 하고 있고, 또 난이도를 만일에 높여가지고 어렵게 상황으로 나와도 커버할 수 있도록 현직 일반 직장 대대장으로 가장 최근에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초빙 교수가 실제 난이도 높은 문제를 만들어서 여러분 훈련시켜줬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삼십일 회가 되는 거예요. 저희도 과거에는 십 회 봤어요. 십 회. 나 혼자 할 때는. 그런데 현직 대대장이 들어오면서 횟수도 늘리고 양도 늘리고 질도 늘리고 질도 높이고 이렇게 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저희 국방학원을 믿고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현역에서 선행학습 하시는 분들, 선행학습 하시는 분들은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한 번 등록하면은 그냥 합격할 때까지 해줘요. 강의도 예, 황 교수하고 초빙 교수하고 두 사람 강의하는 거 동영상 플러스 오프라인, 오프라인 플러스 동영상 다 해줘요. 시험도 합격할 때까지 해줘요. 아, 어떤 사람은 공부 시작했다가 한 몇 년 하다가 그냥 아니 나 안 할래요, 취업했어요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이 꽤나 있어요. 근데 취업해서 갔으면은 또 열심히 근무해야 되는데 또 좀 있다가 어? 한 일 년 지나가지고 아, 나 다시 공부할게요.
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해도, 그렇게 해도 강의나 모의고사나 전부 서비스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좀 내가 귀찮기 귀찮지. 예, 귀찮아도 다 해드리니까, 예, 부담 없이 여러분들 서비스하고 지원해드리니까 공부를, 예, 하실 때 특히 선행학습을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국방고시 학원인 국방학원에서 공부하면은 끝까지 한번 약속하고 끝까지 합격할 때까지 서비스를 해드리니까, 예, 지원해드리니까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